아저씨 여기 멈춰있는데? 오고 있는, 어. 你好. 어, 네. 아, 네, 네, 네. 와, 진짜 크다. 안중근 의사 기념관에 왔는데 문을 닫았어요. <laughs> 네 시 반. 어, 보즈다. <laughs> 그지? 여기 앞에일 것 같은데. 저런 거. 하나 먹어볼래? 어, 이따 나가보자. 왜 나한테 물어보지? 내가 중국인 같이 생겼냐고. 어, 저기가 뭔가 있고, 그거 같긴 한데. 아, 내가 지금 찍었을 때 이렇게 있던데. 이건가? 아닌데? 아니? 어, 해주신. 어, 맛있는 거 먹네. 소세지랑.
오래된 거 아니겠지?
아, 아, 아니, 아니. 你好，这是什么？
煎饼果子，
啊，来一个。
好嘞，八块，对，珠宝侧面，
是多少钱？八块。哦，好。
还有别的吗？
哦，不用了，谢谢。 밑에도 짭짤해요. 짭짤하고 달죠? 응? 여긴 고수 안 들었어. 좀 먹을래? 안 들었지? 들었어?
그걸 괜찮아. 양이 많지는 않아.
안중근 기념관 왔어요. 왔는데 문이 닫혀가지고. 하얼빈 여기 엄청 커요. 엄청 크고. 와, 여기 완전 중심가 같다. 아, 매주, 아, 매주 월요일은 휴관이고요. 아침 아홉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 오픈하고, 오후에는 한 시 반부터 네 시 반. 네 시까지만 입장이 된다고 하니까 꼭 미리미리 오시길. 저희처럼 이렇게 와서 허탕치지 마세요. 저흰 바보예요.
아무튼 여기 안에 또 히로부미 사사는데 역 안에 표시해놨다고 하는데 진짜 궁금한데 일단 내일 기차 탈 때 한번 와보도록 할게요. 물이랑 맥주 하나씩 사서 이제 택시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꼬바로 맛집 식당인 줄 알았는데 줄 서서 먹는 테이크아웃점이었어요. 줄 서는 중.
음. 에이에스엠알 해줘야 돼?
응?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어. 맛있다.
뭐야? 일반 소시지랑 달라?
약간 왜 사하고 싶어? 여기 소세지 먹는데 아저씨들이 화내요. 계속. <laughs> 가짜랑 진짜 있다고. 이게 방금 여기서 산 거고 이게 아까 저기서 산, 맨 처음에 산 건데 누가 진짜고 자기 서로 원조라고 화를 냈는데 이거 어 꼬치 하, 이거 하나짜리 들고 왔다가 엄청 혼났어요.
<laughs> 꼬치 두 개짜리 먹어야 돼.
계속 그거 막 맛이 없는 거 왜 먹냐고 아저씨들이 계속 화내가지고.
어, 이거 맛있어.
아,
고기 상태가 다른 느낌?
고기 상태가 다른 느낌? 맞아.
응, 응, 응.
나 이거 먹어볼게, 다시.
응, 응.
아, 음...
맞지? 그런가?
잠깐만. 식감이 이게 더 좋아.
어, 확실히 부드럽지? 응.
응. 안에도 보면은
가루도, 응, 응. 그냥 푸석푸석해.
조금 약간 밀가루가 좀 들어간 느낌이고 얘는 조금 더 고기 맛?
음, 음. 기계가 많은 거.
응, 응. 要等多久？时间不确定的。 아, 헐, 이거 이쁘다. 어, 깨졌어. 어머, 깜짝이야. 어, 음, 키링이네. 어, 거울 키링이네. 어, 아, 이렇게 너무 귀여워. 어, 있다, 포차코. 아, 이거 흰색 포차코 아니구나. 된장도 이렇게 들어있는.
반찬 느낌. 한국 반찬.
어. 음, 맛있네?
응. 응.
먹어보자. 그러니까 이거 약간 집에서 만든 스타일인데 이걸 왜 먹는 거야?
그니까.
막 이 생각이 드는 거야.
그니까. 아, 집에서 만들면 이럴 것 같은데. 근데 다들 이걸 먹더라고?
심지어 아무것도 없어.
그니까.
아무것도 안 들었어.
별로구나.
음,
좀 달라?
좀 달라.
음,
좀 달짝지근한 것 같아.
음. 면도 조금 느낌이 다르다.
면이 왜 이렇게 미끈미끈, 그지?
음, 면이 되게 탱글해.
어,
진짜 겉보기에 다, 달, 다, 같은 음식이 아니구나.
면이, 어, 그러네. 면이 진짜
되게 탱글한데?
완전 탱글탱글해. 내 첫 러시아 케이크. 어, 귀여워. 먹어야 되겠어. <laughs> 어, 여기 줄 서네. 아, 줄 겁나 서네. 마치 성수동에 온 것 같아. 아, 서둘러.
언니.
응. 어, 아, 谢谢. 와, 귀여워. 짠. 짜잔. 찍어 먹어봐. 오.
음, 好吃.
맛있어? 잘 어울리나요? 아우치.
好吃, 好吃.
생긴 아이스크림 좀 봐.
음.
하얼빈에서 산 쇼핑 리스트입니다. 일단 오늘 미니소를 한번 털었는데 미니소 규모가 꽤 커가지고 이렇게 엄청 귀여운 거 많이 샀어요. 그리고 마그넷, 하얼빈 마그넷. 이건 아이스크림, 길거리에서 파는 아이스크림이고 진짜. 그리고 이거 러시아랑 그 성소피아. 이건 성소피아 자석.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그리고 이거 탕후루. 그리고 이거는 군밤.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군밤이에요. 이거는 그 중앙지혜 자석. 어, 이 간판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건 러시아 기념품 초콜릿? 러시아 초콜릿. 이거 제가 원래 카카오 높은 거 좋아해가지고 구십 퍼센트짜리 있길래 하나 샀고, 이렇게 요거는 그 샤워볼, 요거는 수면 양말, 이거는 수저, 젓가락. 도시락 싸갈 때 가지고 다니려고. 이건 방향제. 이거는 펜인데 진짜 귀여운 게 여기 얼굴이 계속 바뀐 거예요. 이렇게. 진짜 귀여워. 그래서 이거, <laughs> 이거 샀고, 포차코. 잘 안 보이네. 이거는 여행용 파우치.